올림픽 금메달리스트. 에? 아빠가 되고 싶지.
전직 국가대표 레슬러.
아유, 뭐 다 이러면 죽을 습진이지 뭐.
이젠 살림 구단의 아들 바보.
그냥 놔두면 넌 평생 혼자 살아야 너는.
같이 평생 살 사람이 있습니다. 우리 성웅이.
원병하고 자빠졌네.
그러던 어느 날
레슬링도 아빠가 원하는 거잖아. 너 한 번도 좋아해본 적 없어.
저한테 조금 관심이
없어요.
아저씨는 어떤 스타일 좋아해?
평화롭던 그의 일상이 흔들립니다.
완전 멋있어.
충무로 흥행보증수표 유해진의 신작으로 기대를 모으는 이 영화.
두 분이 이제 부자지간이란 건 아시죠?
죄송합니다.
아, 왜요?
그렇게 믿어주세요. 네. 부자지간입니다.
반박불가 환상의 부자 케미 여기에 유해진의 생활 밀착 애드리브 연기가 폭발.
성경 씨가 이렇게 가발을 쓰고 나오는데 갑자기 저는 이렇게 설국열차 <laughs> 생각나서 이제 그렇게 했던. 안 더워? 너 지금 설국열차 같아. 그 틴다 그 아줌마처럼.
5월 극장가를 웃음과 감동으로 채울 가족 영화가 탄생했던 소문인데요.
요 앞 시장에서 사면 그네 15,000원씩 하던데.
그럼 거 가서 사.
아이 누님 좀 싸게 해줘요.
좌충우돌 그의 하루를 만나러 가보실까요? 레슬링 경기가 한창인 체육관. 수많은 관중 사이 유독 눈에 띄는 이 남자.
야, 아빠 했던 기억나지? 저 프리치하고 프리치하고.
전 국가대표 레슬러 귀보인데요. 오늘 금메달을 거머쥔 선수는 그의 아들 성웅. 레슬링계 유망주로 잘 자란 그의 자랑거리죠.
아, 근데 협회 사람들이 그러는데 성웅이 실력이 이렇게 하는 기술이 이게 좀처럼 나오는 기술이 아니라고 그러대.
응?
응. 아, 사람들이 그러는 사람들이 내가 하는 얘기가 아니고. 제일 중요한 거 힘있게 하셔야 돼, 힘있게.
일찍이 아내와 사별 후 동네 체육관을 운영하며 아들 뒷바라지하는 게 그의 일상이 된 지 오랜데요.
아, 난 요즘 벚꽃 날리는 것만 봐도 막 눈물 나고 막 그런다. <laughs>
그런데
헤이 브로! 성웅아! 아이고.
요 며칠 성웅이 까칠해진 건 기분 탓일까요?
잘 잤어?
네.
아야, 아침에 우유 좋지.
안녕.
그녀는 윗집 사는 성웅의 소꿉친구 가영.
우와! 와!
아, 진짜 대단한 것 같아. 볼 때마다 신기해. 어떻게 그걸 한 번에 다 마셔요?
이거 뭐가 신기해? 그냥 마시면 되는 건데.
막 목에서 막 안 막혀요?
아, 목구멍을 열어야지.
아, 좀 못해요. 아, 진짜.
<laughs> 뭐가 짱이야. 먹으면 할 수 있는 건데. 쟤 저렇게 못 마셨었는데?
성웅이 이렇게까지 하는 데는 이유가 있었으니.
아니, 우리 아빠가 왜 좋은데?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
아저씨는 소년 같으면서도 어른스러워.
소년 같은 건 철이 없는 거고 어른스러운 건 당연하지. 어른이니까.
너는 누군가를 만났을 때 막 빛이 나는 사람을 본 적 있어?
짝사랑하는 그녀가 난데없이 아빠 귀보가 좋아졌다 털어놨기 때문이죠.
오늘 낮에 가영이 체육관에 왔더라.
왜?
레슬링 배우고 싶대, 레슬링.
왜?
뭐 살 빼고 싶다. 뭐?
그거 뭐 삐쩍 마르니까 뭔 살을 빼?
그거 내가 어떻게 알아? 내가 왜 나한테 그래?
아 몰라. 아 근데 아 걔 진짜로 레슬링 하면 안 돼.
왜 안 돼? 그렇지, 좋아, 좋아.
그날로 시작된 가영의 엉뚱한 애정 공세.
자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아이, 야, 아이.
아들과 삼각관계라니. 어림없죠.
왜 이렇게 세게 잡을 필요는 없어. 자, 들어와. 야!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.
내가 가르쳐줄게. 하나, 둘, 일어나야지.
골치 아프게 된 건 이 엇갈린 사랑의 짝대기뿐만이 아닙니다.
제가 선 한 50번 정도 봤어요. 모든 선 보는 남자들이 다 똑같이 하는 농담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요.
아, 여보세요?
마음에 드냐?
많이 다쳤어? 아니, 어떻게 했다 그랬대?
귀보에게 한눈에 반한 4차원 소개팅녀.
나 안 까인 거겠지?
와 그녀의 후원자?
아, 이거 내 스타일이 아니여. 언니 알잖아. 그렇게 칭칭.
염병하고 자빠졌네.
아들 세상가 보내기에 최선을 다하는 최 여사인데요.
112죠? 예.
하지만 어쩐지 귀보는 영 관심이 없습니다.
형 꿈이 뭐였는지 알아? 분위기 좋은 그 라이브 무대에서 기타 탁.
아이, 형 기타도 못 치잖아.
배우면 되지, 배우면. 그럼 자식아, 너는 뭐 이런 꿈이라도 있었어?
난 확실히 있어.
뭐?
올림픽 금메달리스트. 에? 아빠가 되고 싶지.
자신의 유일한 꿈은 성웅이 금메달리스트가 되는 거라 여기는 귀보.
그지? 다 너를 위해서 그러는 거다, 이놈아.
아빠가 진짜 나를 위한다면 다른 꿈을 좀 가져봐.
다른 꿈 뭐?
아빠 옛날에 세계여행 해보는 게 꿈이라며? 외국이라도 한번 나가보던가.
너 올림픽 나갈 때 같이 가면 되지.
그 기대가 부담이 되고 있다는 걸 귀보는 알까요?
따뜻한 감성으로 충무로를 사로잡은 써니, 과속 스캔들의 제작진이 다시 뭉친 이 영화.
20년 넘게 아들만 바라보고 살아오던 귀보가 조금씩 자신을 찾아가는 이야기.
아들과 아버지 이렇게 같이 성장하는 그런 느낌이 되게 좋았어.
서로가 서로의 꿈이 된 두 부자가 진정한 자신의 꿈을 찾아 나서는 성장 스토리로 웃음과 감동을 선사할 예정인데요.
선배님처럼 되고 싶다. 새로운 눈을 뭔가 뜨게 해주신 분이셨어요.
굉장히 섬세하신 것 같아요. 다 생각하시고 고민하시고.
전직 레슬러의 살림 구단, 아들 바보까지 다양한 매력을 특유의 위트 넘치는 연기로 살린 유해진. 여기에
정말 제가 다 했거든요. 하루도 빠짐없이.
레슬러 유망주로 분한 김민재, 엉뚱한 매력 선보인 이성경, 환상의 모자케미 선보인 국민엄마 나문희까지 세대별 명품 배우들의 활약이 기대를 모읍니다. 한편
안녕하세요. 이거 우유.
그래.
끝날 기미가 안 보이는 가영의 애정 공세에 아들 눈치 보기에 바쁜 귀보.
아저씨, 지난번에 체육관에서 배웠던 그 스위치 기술
있지.
되게 어렵던데 그거.
어려워. 그거 뭐. 나 나중에 체육관에서 얘기하자. 뛰고 와.
아, 그게 여기까지는 알겠는데.
야, 미안하다. 좀 괜찮아? 어? 괜찮지?
그 와중에 성웅의 국가대표 선발전이 다가왔습니다. 결전을 앞둔 만큼 여느 때보다 혹독한 훈련.
아빠 쪽팔린 거 몰라? 적당히 좀 해.
결국 서로 언성을 높이고 마는데요.
자식 키우는 게 쉽지가 않네.
너는 쉽지 않은 지 20년 됐지? 나는 40년 됐어.
평온하기만 했던 귀보의 일상은 이제 끝났습니다.
너도 내 나이 되면 아주 땅을 치고 후회할 것이다.
아빠 바라기였던 아들의 반항.
아빠, 나 이거 안 하면 안 돼?
아, 왜?
묘하게 꼬여가는 세 사람의 관계.
아, 왜 아빠는 아빠 말만 해? 왜 내 말을 안 들어?
뭐 내 말만 했어. 서로 같이 얘기했지.
아, 뭐야, 아빠?
지금이 바로 일상을 바꿀 뒤집기 한 판이 필요한 때가 아닐까요?